이번엔 다르다? 오케이, 피읍 야무지고. 죽지마, 죽지마. 피읍 야무졌다. 연운 맞네. 이번 판엔 또 연운 먹어줘야지. 연운은 다다익선이야. 유미는 말할 것도 없고 소나 이즈, 탈리아덱 아니면 구원도 좋고. 바로 구원 나왔네. 좋아. 이러면 레이저단 빌드업으로 가자.
오명을 쓰진 않겠다.
돈 줘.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
오케이. 신병이 맞지?
오명을 쓴 채 죽진 않.
레이저단이 맞고.
천천히.
구원을 쓰자. 업을 칠 걸 그랬나? 확실하게. 결투가 하나라도 넣게. 레넥톤 해줘. 아, 졌네. 보여주나? 이겼네? 와, 역시 초반 레넥톤은 깡패요. 이러면 업을 치자 진짜. 결투가 하나라도? 좋아. 이겼다. 잉? 야스오 죽으면서 스킬 썼는데 왜 아무도 안 뜨냐? 졌네. 레넥톤까지 팔자? 신병이 있어서 칠 렙 때 제드 세주까지 넣을 수 있으니까 결투가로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. 지금 결투가 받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다. 갱플러. 좋아. 차라리 정찰단? 이겼지. 갱플 이성이면은 또 엎치자. 이자 일 원이 아깝긴 한데 연승 일 원이라도 크립 때 받으려면 엎치는 게 맞지. 지금 이길만 해. 어.
좋아, 솔라리. 좋아.
정말 지겹더군.
내가 해결하겠어.
케일 하나가 안 나오냐 이번 판? 다 좋은데? 지금 공템이 하나 없으니까 차라리 밤끝을 확정적으로 얻자. 이거 아우솔이니까 애쉬한테 넣어줄만 하다. 좋아. 상징 있으니까 팔 결 해커도 가능하네.
오진 않겠다.
엎치자. 카이사라도 넣어주자. 야, 도장인데 방템 야무지게 가져왔네. 초가스. 장갑?
어림도 없다.
아, 장갑 뺏겼네. 벨트라도? 업 보자. 이겼네. 이 친구는 뭐가 이렇게 약해 보이냐? 결투가는 이렇게 가는 게 맞아. 이기면서. 케일. 이러면 육 결이 들어갈 수 있긴 하고, 육 결보다 싸움군 정찰단이 지금은 더 나을 것 같은데, 팔 결의 해커에 세주까지 넣고 싶다면 팔 렙을 빨리 가야 돼서 세주를 안 넣으면은 칠 렙 팔 결 해커가 가능하긴 한데. 좋아. 칠 연승. 바로 칠 렙. 이야. 곡궁. 허허.
내 주.
일단 리신 써. 오케이. 이러면 결투가 상징을 조이한테 주자. 세주가 없으니까 지금. 앞라인 방템도 튼튼하고 닐라 이성이 없어서 당장 바꾸는 건 좀 불안하긴 해.
약자 멸시냐? 그림자술이냐? 그림자술. 이러면 제드 찾아. 닐라가 더 급하긴 한데. 닐라. 닐라. 아, 세주 들어갈 자리 없어. 닐라. 어허? 닐라가 안 떠주네. 까비. 암끝. 결투가는 조이. 아, 연승 끊기나? 아직 모르나? 제드? 오케이. 돈 써서 제드 한 마리만 찾자. 손이 느려가지고 바꾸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아슬아슬했다. 보냈네 내가? 좋아. 좋아. 한 번만 더. 아, 까비. 제드 먹자. 오케이. 친구도 결투가네. 아니네. 카이사구나. 개인을 팔자. 팔렙 가서 세주까지 넣고. 좋아. 이거는 일 등 각이 나오네. 뒤집게 먹으면 결투가 상징이 하나 더? 바로 뺏기네. 여기서 루난을 하나 더 박느냐. 저걸 처치하면은 공격력이 느니까 이거 더 박자 그냥. 이렇게 되면 해커 위치를 적 딜러 뒤로 못 보내도 루난 덕분에 나름 괜찮지 않을까. 제드로 루난 두 개는 처음 가보는데
내가 처리하죠.
세주 하나만 이러면 바꾸고.
아, 조이가 날아가게 생겼어. 괜찮겠지? 아, 내 피지컬. 와, 결투가 앞에 좋았다. <laughs> 오케이, 이겼으면 오케이입니다.
달빛을 머금은
와, 이것 때문에 졌으면은 진짜 눈앞이 깜깜할 뻔했다. 복궁은 좀
달빛을 머금은
조끼가 낫지? 수맹. 이 친구가 정찰단이 없기 때문에 스킬로 못 피하고. 그래 가서 뭐 피드를 하나 넣든 우르곳을 넣든. 지금 제드도 겹쳐서 좀 돌리기보단 구랩을 보자. 아니면 삼 해커를 넣어도 되고 아예. 좋아, 십삼 연승. 야, 대기석에 하나의 챔피언도 없고 구랩을 보는 이런 판이 나오네. 깔끔하다. 이렇게. 오케이, 세주 옮기기 잘했고. 어제 정찰단이라 피해야겠다. 세주 공은 못 피했네. 좋았다. 제드 루난 두 개 좋네. 아, 증강이 이게 공격력이 계속 올라가는 거라 루난 두 개 좋네. 잡기만 하면 올라가. 메자이 같이. 아니, 메자이는 주문력이니까 그 옛날에 뭐지? 단검? 아이템 있었는데 에이디 버전 메자이 같은 거. 지금은 없지만 그거 같네. 이 증강이. 우르곳. 지금 여기서 돈을 쓸까? 체력 오십. 오십이 원을 여기서 쓰는 게 맞을까? 이 친구가 안 죽으면 어차피 제드가 안 나오긴 해. 우르곳이 돈 뜯어올 수도 있잖아. 우르곳 쓰자. 우르곳 이성 나오면은 뭐 결투가 우르곳을 줘도 좋고.
아니네. 결투가 우르곳 별로일지도? 제드 컷. 안녕히 가세요. 퇴근 축하님 퇴근 시켜드렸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일 대일. 사미라. 이러면 쇼진? 세주 쇼진을 줘보자. 잔나를 써서 또 위치 옮기는 게 호락호락하진 않을 것이요. 옮겼지? 마지막에 바스 옮기는 거. 좋았다. 쇼진 세주아니. 베인 삼성을 캠이 없어서 볼 필요가 없긴 한데. 잔나 이성.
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.
오케이. 세주아니 궁 맞기 좋은 데로 간 것 같은데? 사미라가? 우르곳 궁은 피했네. 궁 써, 세주야. 오케이. 헐, 근데 베인 죽었네? 이러면 좀 자크 잡을 때 우르곳도 써야지. 우르곳 궁으로 뭐 하나 뜯을지도 모르니까. 차라리 삼 해커를 볼까? 제드가 살기만 하면 공격력이 계속 오르니까 적을 처치할 때마다 삼 해커로 제드 피흡을 늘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. 거학이 필요한가? 이 싸움꾼. 거학이 딱히 큰 효력은 못 보네. 몇 명한테밖에. 또 딱히 갈 게 없긴 해. 그냥 거학 가자. 삼 해커로 가자. 그리고 우르곳 두 마리 쓰네.
제드 삼성은 안 뜰 것 같고. 아, 울고 두 마리가 빡세긴 하다. 지금 뭐 삼성
이날만 기다렸다.
베인 템 줬으니까
조심해.
보자. 차라리 제드를 제드를 옮기지 말자. 아, 이러면 옮길걸. 삼 일 앞으로 가는 게 오히려 안 좋을지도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끝에서부터 잡몹 처리하면서 공격력 쌓으면 어떨까 했는데 이번엔 다르다? 오케이, 피읍 야무지고. 죽지마 죽지마. 피읍 야무졌다. 오케이, 이번엔 다르다. 지지. 좋았다. 이 맛에 결투가 하지.